안녕하세요, 태드입니다. 네, 오늘 어, 엠씨피 마스터가 네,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한글로 바뀌었습니다. 네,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map, skin, texture, seed 모드가 다 한글로 되어 있고 엠씨피 마스터도 한글로 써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수정 다 한글로 되어 있죠. 그럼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앞으로 영어 못하시는 분들도 가속화 게임 시작 중 저것도 한글이 됐고요. 다음에 의해 가속화 삼십사 점 이 퍼센트도 다 한글이 됐습니다. 이거 외국인 분께서 만드신 건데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이 맵에 들어가 주고요. 내려. 네, 엠씨피 마스터, 네, 이게 다 모든 것이 한글로 변화했습니다. 이제 영어 못하든 말든 상관이 없겠죠. 이게 날기, 무적, 전력 질주, noclip, 아이템, 미 레벨 보호. 게임에서도 이런 거 다 되고요. 인챈트, 날, 날카로운 강타 이런 거 어, 영어가 뭔지 몰랐던 분들 이거 보시고 다 아실 수 있습니다. 이제 외국인께서 엠씨피 마스터 외국인 제작자분께서 한글도 지원을 해주면서 우리가 아주 편리해졌네요. 네, 그럼 이상으로 태드였고요. 엠씨피 마스터가 편리해졌다는 것을 알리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설명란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끝!